성장은 빠르게 좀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매출액이 아닌 영업이익이 올해 무려 두 배 가까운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이 좀 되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연휴간 미 부채한도 협상이 잠정적 합의에 도달하면서 조기 타결이 되는 듯한 분위기 좀 보이고 있죠. 뭐 아직까지 표결이 남아있긴 하지만 대부분 합의를 한 상황이라서 이제 공화당 일부만 찬성하면 무난히 타결이 끝날 수 있어 보입니다. 다만 시장에서도 이러한 부분을 미리 좀 많이 반영이 된 상태라 부채한도 협상이 타결된다고 해서 뭐 원하시는 시장이 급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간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는 반등이 나올지언정 좀 기대할 부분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재료 소멸로 시장도 고점을 형성하고 다시금 박스 하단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염두를 좀 해두시고 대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 특히 코스피는 지금 현재 올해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어느덧 이천육백 선 거의 끝자락까지 올라온 만큼 이런 시장에 무리하면 또 한 번 고점에 종목들 물리기가 너무나도 좋겠죠. 이제 하루가 멀다 하고 주도 섹터나 순환매가 계속 변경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더더욱 종목 선별 그리고 타점이 중요시될 수밖에 없는 시장인 점 염두를 좀 해두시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지난주 제가 이제 개인 종목 갖고 계신 분들 많았던 금양 브리핑 드렸었죠. 금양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좀 드렸었을 때 제가 주초부터 갖고 계신 분들 계속해서 정리하셔라, 정리하시는 게 좋다. 이미 몽골 엠오유 기대감은 어, 이제 충분히 반영이 좀 많이 된 상태다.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만 원이 깨지면 당연히 추가 하락이 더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떻게 됐죠? 그때 이십이일 날 이제 처음 말씀을 드려서 오만 오천 원에 있던 주가가 오만 육천 원에 이제 한번 찍더니 순식간에 이틀 동안 딱 오만 원 이탈하지 않는 기회 이틀 주고 오만 원 이탈, 그리고 지금 사만 육천 원까지 이탈했다가 간신히 멱살 잡고 올라온 그런 흐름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그때 말씀드렸을 때보다 적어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죠.
제가 말씀드릴 때 어, 구만 원에서 오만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여긴 저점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여기 어, 구만 원에서 오만 원 빠졌다고 절대적으로 저점이 아니다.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자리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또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요? 어떻게 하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솔직히 계속해서 오만 오천 원일 때 이보다 더 강력하게 말씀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하시라고 어, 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아직 갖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손절 타이밍 한 번 더 놓치신 거고요. 지금은 오히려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최저점 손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뭐 현금 비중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여기 뭐 금양에 몰빵돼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단가가 구만 원, 뭐 칠만 원, 오만 원 뭐 이렇게 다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제 브리핑 통해서 수익 탈출도 가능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이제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손절을 할 때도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올라왔을 때 자르는 게 좋고요. 이렇게 매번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하시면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오히려 제가 여기서 잡아드렸을 때보다 추가 하락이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지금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기술적으로 이제 반등 구간 짧게 유효할 듯하니 이제 문자 주신 분들은 단기로 이제 또 수익 타점 한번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계속해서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된다. 이런 종목은 지할도리를 다 했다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미 난 고점이라서 탈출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계좌 손실 이제 계속 불어나는 거 보셔야 되고요. 기회비용도 놓치고 계셔야 되고 수익 나는 종목도 당연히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난주에 똑같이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주초에 그래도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방향 받으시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 나는 종목 이어서 추천드리고 있는데 반면에 이제 아직도 헤매고 계신 분들은 진정 이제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좀 매매를 하고 계시면 <laughs> 매매 방식에 반성을 좀 스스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 주초에라도 좀 잘 정리하시고 이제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은 다들 이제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어, 일단 전반적인 시장 상황 그리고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수익 낼 만한 종목, 잘 찾아온 종목 보도록 할 텐데, 이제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 게 좋은지 하나하나 분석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에 이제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이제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를 꼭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당연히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명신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명신산업이라는 종목이고요. 천구백팔십이 년 설립돼서 핫스탬핑 공법으로 경량한 제품을 자동차 차체 부품 업체에 납품하는 이 차 협력사 기업입니다. 이제 전기차 시장이 고속 성장함에 따라서 초경량화, 초고강도 이런 차체 부품의 필요성이 증대가 되고 있고, 당연히 이에 따라서 명신산업의 제품의 수요도 동반 상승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현재 이제 명신산업은 공급처 다변화를 위해서 현대차, 뭐 기아, 뭐 이런 외에 글로벌 이브이 업체양 매출 비중을 꾸준히 좀 확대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라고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현지 신규 생산 라인을 통해서 현지 수요에 좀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놨다라고 함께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상승 모멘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글로벌 전기차 업체양 매출 성장은 빠르게 좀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매출액이 아닌 영업이익이 올해 무려 두 배 가까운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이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명신산업의 주력 제품인 핫스탬핑 부품이 전기차 시대의 주행거리 제한에 따른 이제 연비 개선 중요성이 커져서 각광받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어, 명신산업이 이제 글로벌 전기차 업체양 핫스탬핑 부품을 독점 공급하고 있다 보니까요. 매출 증가폭이 십팔 년 삼천억대에서 지난해 이제 일조 오천억으로 다섯 배 가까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증가폭만 해도 너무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올해는 주 고객사인 글로벌 전기차 업체가 올해 말 신규 모델 출시가 예상됨으로써 내년에도 당연히 실적 성장세가 더욱더 빠르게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올해는 일조대가 아닌 이조대를 넘어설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고요. 글로벌 전기차 업체가 매출 비중이 더 높기 때문에 충분히 value가 더 높게 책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지금 현재 차트만 잠깐 보셔도 이천이십 년도에 현재 이제 절반 수준에 있던 매출액에도 불구하고 오만 원에서 움직였던 주가 생각을 좀 하시면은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얼마나 높은지 가능성이 생각이 좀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좋은 종목이다라고 해서 그냥 들어가면 매번 말씀드리듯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기회비용 면에서도 아쉬운 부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익이나 기회비용 면에서 항상 이런 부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됩니다. 추가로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해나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저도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장중 흐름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모두에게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해드렸으니 이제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좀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어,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이제 위에 있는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하나만 안 맞아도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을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좀 보고 있고요. 어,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명신산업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